민주당이요, 오는 12일 이 국회 본회의에서 대통령 이 재판 중지법이라고 불리는요, 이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처리할 것이라는 이 관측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는 12일입니다. 이 박찬대 원내대표의 임기 종료 시점이나 또 오는 18일로 예정된 이 대통령의 선거법 파기환송심 첫 공판 날짜와도 지금 맞물려 있는 상황이라 어떻게 될지가 좀 관심이 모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새 정부 출범 직후부터 이제 여야가 이제 곧바로 정면 충돌 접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 많은데, 우리 조현삼 부의장께서 보시기에는 그대로 일단 추진이 되는 상황이라고 봐야 됩니까? 민주당에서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의 경우에는 대선 이전부터 이미 준비되었던 개정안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네.
이미 대선 전국에서도 많은 국민들이 이 개정안의 취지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측면의 의미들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있는 상태에서 투표에 임했다고도 볼 수가 있겠죠.
예.
이 법 자체에 대해 살펴보게 되면 우리 헌법에서 살펴보게 되면 불소추 특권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예.
불소추 특권 살펴보게 되면 소추의 개념 의미에 대해서 사실상 재판 과정과 공소 유지도 포함이 된다고 하는 것이 합리적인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일부 이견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예.
이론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더욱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개정안을 통해서 더 이상의 그런 분쟁과 분란, 이론이 없게 만드는 그러한 절차가 꼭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견이 있는데 그 분란을 막기 위해서 법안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데, 사실 민주당 그 대통령 불소추 특권을 규정한 이 헌법 84조에 따라서 당연히 이 대통령 재판이 중지되어야 한다 이런 입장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형소법 개정안까지 추진한다. 글쎄 그렇게 이렇게까지 추진할 이유가 있을까 이런 지적을 하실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게 헌법 84조의 해석을 지금 변호사님 말씀처럼 그렇게 해석이 된다면 입법이 필요 없죠. 그럼 법원의 판단 내지 헌재의 판단에 맡기면 될 일입니다.
네.
입법을 한다는 것은 그렇게 해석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 위험 부담을 없앤다는 건데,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자 시절에 그 개헌 말씀하시면서 사실 대통령 거부권을 제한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아니면 대통령 가족에 대한 범죄를 수사하는 특검, 이 특검에 대한 특검 법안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된다.
네. 야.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그 취지를 그대로 차입해 온다면 이 법안도 사실은 거부권을 행사하셔야 돼요. 오히려 이 법안은.
아, 예.
왜냐하면 대통령 본인에 대해서 현재 계류 중인 사건에 대해서 재판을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실지 여부가 제가 일단 관심 포인트인 거고요.
네네.
통과된다 하더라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그냥 법원에 맡겨두면 돼요. 법원에 맡겨두고 재판을 진행할지 여부를 보시고 나서 그다음에 입장을 정하시면 될 거인데, 이거를 서둘러 저렇게 한다는 부분은 문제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저 공범 있는 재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의 경우에는 공범이 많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그 위증교사 사건도 마찬가지고 공범이 있는 사건들의 그 공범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그 공범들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그 헌법적 권리를 침해하면서까지 내 재판을 막고자 한다.
예.
너무 너무하다. 그러니까 사실은 글쎄요. 국민적으로 야 이거 대통령의 원활한 직무 수행을 위해서 이거 이렇게 합시다라고 여러 가지 의견이 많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저렇게까지 한다는 것은 본인이 얘기했던 공약과도 반하고 또 상식에 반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면에서 문제가 있는 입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공약에 반하고 상식에 반한다는데, 네, 소장님.
실은 이재명 대통령과 아주 유사한 사례가 트럼프 대통령 사례였어요. 트럼프 대통령도 이미 유죄를 받은 상태에서 대통령이 당선됐거든요. 그래서 당시 트럼프 대통령을 하는 게 뉴욕 형사재판부였었는데요.
네네.
대선이 미국에서 11월 5일 날 있었고 작년 11월 5일 날 있었는데 딱 3일이 지나니까 뉴욕 형사재판부에서 대통령이 당선됐으니까 이제 이거는 중지하겠다. 그래서 나머지 유무죄 여부는 대통령 임기가 끝난 다음에 판단하겠다라고 딱 3일 지나니까 입장을 밝혔어요.
네.
어떤 이제 미국이 어떤 민주주의의 본국 또는 원조 국가로 유명한 나라인데 한국의 민주주의도 많은 제도를 미국에서 가져갔는데 실은 오히려 2심 재판부가 됐건 뭐 3심 재판부가 됐건 오히려 대선이 끝났으면 입장을 딱 밝혀서 그 안정감을 줬어야 되는데 우리가 헌법 84조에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하지 아니한다는 거는 대통령한테는 무슨 특권을 주는 게 아니라 안정적 국정 운영하라고 담겨있는 헌법 정신으로 봐야 되는 거거든요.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민주당이 하는 거는 입법 미비를 보완하는 걸 봐야 되는 거지. 왜냐면 아마 제 생각엔 당시 이 헌법을 만들었던 분들이 대통령이 재판 중인 걸 알았으면 반드시 좀 그렇게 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대법원이나 등등에 맡길 게 아니라 안정적 국정운영 차원에서 입법 미비로 해석하는 게 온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장이 말씀하신 거는 그 법으로 만들 필요, 뭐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셨지만 법원이 판단을 해야 될 문제지 법으로 이렇게 만들 필요는 없다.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는 건데.
아니, 근데 법원이 원래는 법원한테 맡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는데 헌법학자의 지금 다수 의견은 실은 이거는 해당한다는 견해가 있지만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지명하셨던 분인데 지난 그 대선을 얼마 앞두고 너무 초단기를 땡겨가지고 실은 3심을 하는 무리한 과정이 있었거든요.
네. 예, 예.
다른 판사들도 문제 제기할 정도로 그런 과정을 거쳐서 대법원에 대한 신뢰 같은 거 자체가 좀 약간 금이 갔기 때문에 이 지금 바로 당선됐는데 이거를 대법원한테 위탁하는 거는 여러 가지로 좀 부적절한 거다라는 판단이
예. 예.
제가 한 말씀만 더 하면, 자,
있다고 저는 합리적이라 생각합니다.
네, 잠깐만. 예.
어떤 법안이든지 간에 헌법 84조가 이제 비교법적으로 저희가 비교 대상이 되지 않아요. 미국하고는. 미국은 저런 헌법 규정이 없고 우리는 저런 헌법 규정이 있잖아요.
예.
그 규정의 해석에 대해서 그러니까 소추에 뭐가 포함된다라고 이리 입법을 하건 저리 입법을 하건 그건 위헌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입법으로 해결할 일은 아니고 대법원에서 판단하든가 헌재에서 해석을 해줘야 되는 문제예요.
네. 아.
그래서 헌법재판제도를 만들고 대법원을 만든 건데 이거를 입법으로 만든다는 것은 또 다른 논란을 가져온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곽성광
저도 또 하나 말씀만 더 붙이자면 형사소송이 중지된다, 이것을 판단하고 국민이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뭐 역대 최다 득표에 표를 줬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네네.
여전히 훨씬 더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 재판을 받고 있었던 사안에 대해서는 재판이 진행돼야 한다는 여론이 압도적이고요.
네. 네네.
그리고 본인의 문제에 관한 한 대통령이 오히려 계속 무죄를 주장해 왔던 거잖아요.
그렇죠.
무죄를 주장해 왔으니까 재판을 통해서 자신의 무죄를 밝혀내면 될 일이지, 이것을 뭐 민주당이 법을 만들어서 재판을 중지시키겠다?
아.
그거 자체가 이재명 대통령의 유죄를 암시하는 법안이 될 수도 있다.
예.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알겠습니다.